Yeah.
Do you need help? That's yours. You want to come with me?
Okay.
Okay.
Yeah. 이제 좀 여행할 만한 옷이 된 것 같아요. 머리는 준비 안 된 것 같긴 한데. 기분 좋게 이제 나가기 전에 테라스에서 맥주를 한잔 해볼게요. 포르투에서 지금 하루를 보내고 있는데 좋습니다, 기분이. 왜냐면 그동안 너무 고생을 했기 때문에 진짜 이제 여행하는 느낌이랄까? 근데 돈도 저 생각보다 엄청 안 썼거든요. 산티아고 여행하는데 3주 여행하는데 한 원래 300만 원 예상했는데 200만 원도 안 썼어요. 그래서 돈 안 쓴 거는 저한테 좋은 거죠. 물론 제가 돈을 많이 아낀 거니까 좋은 건데 이제 앞으로의 여행은 그렇게 고생하면서 다니지는 않을 것 같아서 더 이제 여유롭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날씨가 안 좋아서 좀 아쉽습니다. 저쪽에서는 계속 이제 길거리 공연하고 사람들 뭐 먹고 이제 쇼핑하고 그런 쇼핑하는 거리입니다, 여기. 네, 저는 지금 렐루 서점이라는 곳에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해리포터에 나오는 그 기숙사 계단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 아시죠? 거기에 모티브가 된 서점이라고 하는데요. 워낙 인기가 많아서 사람이 많다고 해서 온라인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웹사이트에 가시면 5유로면은 그 투어 티켓을 구매할 수 있거든요. 올라가. 이 계단이 그 해리포터에 나오는 계단 같은 느낌이네요. 와, 사람 진짜 많은데? 무슨 서점이 돈을 받나 했는데 관광지네요, 관광지. 이 모양이 그 해리포터에 나오는 기숙사 계단 모양입니다. 진짜 신기하네요. 뭔가 영감을 받을 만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영감을 받고 이렇게 해리포터가 탄생을 했다. 뭐 그런 건가?
이제 해리포터 말고도 반지의 제왕, 어린 왕자 굿즈 같은 것도 팔고 있는데 제가 관심이 없어서 그런지 금방 나가고 싶어집니다. 더운 것도 있고요. 아, 외국 서적을 많이 읽을 걸 하는 생각도 들고, 아, 여기서 사진 찍어야 되는구나. 여기서 사진 찍는 스팟인데 저는 이렇게 찍으면서 가면 되니까. 네, 내가 여기 서 있었다. 이런 느낌으로. 오, 지금 계단이 저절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오, 아무튼 재밌네요. 인기가 많아서 신기해요. 와, 사람들 계속 오고 있고. 이야, 이렇게 줄을 많이 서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앞에서 노래도 하고 있고 관광지라는 게 느껴지네요. 오, 근데 앞에 저 성당이 더 멋있는데요? 여기가 멋있는데? 이 분수랑 저 파란 타일의 성당이 진짜 이색적이네요. 여기 성당들이 저런 파란 색감의 디자인을 많이 한 것 같더라고요. 포르투갈이 그런 건가? 아무튼 스페인에서는 못 봤던 그런 새로운 디자인이라서 저는 새롭네요. 저 위에도 사람들이 있네. 올라갈 수 있나 봐. 아, 여유롭구만. 스케이트도 타고 앉아서 쉬고, 이게 여행이죠. 가는 길마다 그냥 관광지임. 우후. 그 에그타르트가 포르투갈이 원조인 거 아시나요? 그래서 저는 지금 에그타르트를 먹으러 갈 거고요. 가는 김에 이제 동 루이스 다리가 가장 유명한 포르투의 시그니처 다리이기 때문에 그쪽 강을 바라볼 수 있는 카페를 가서 에그타르트와 음료나 마시러 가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공사를 크게 해서 길을 막 제대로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엄청 돌아다니고 있고, 은근히 습해가지고 땀이 나고 있습니다. 그래도 제가 감기 몸살을 앓았던 경험이 있어서 몸은 항상 따뜻하게 다니고 있어요. 혹시 몰라서 이제 패딩도 같이 들고 다니고 있고요. 해외에서 아프면 진짜 답도 없다. 아파도 이 스케줄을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돈을 날릴 수는 없잖아요. 부자는 아니기 때문에. 아무튼 뭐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씨. 길이 다 막혔어. 씨.
자, 이곳이 포르투의 도루강입니다. 역시 가장 큰 관광지라서 주변에 상점들이 엄청 많거든요. 이 강변을 따라서 한번 어떤 것들이 있는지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유람선도 탈 수 있네. 그리고 이 강을 경계로 저쪽 마을은 또 분위기가 다르더라고요. 이쪽은 조금 더 현대적인 느낌이라면 저 반대편은 구시가지 느낌이 난다고 합니다. 내일은 저도 숙소를 저쪽으로 옮겨볼까 해요. 와, 저기 케이블카도 다니네. 탈만할 것 같은데? 아, 좋다. 아, 저게 동루이스 다리네. 저 다리를 만들 때 당시에 제일 길어가지고 화제가 되었던 다리라고 합니다. 그냥 철제 다리라서 제 기준에선 엄청 이쁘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요. 야경이 좋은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곳은 나타 스윗 나타라는 곳이고요. 여기가 유명하기도 하고 강가 주변이라서 전망도 좋고 그래서 여기로 왔습니다. 위치가 엄청 좋네. 빵이 딱 바삭하고요. 계란이 부드럽고 그 특유의 계란 노른자 비린내가 나지 않습니다. 자, 오늘은 이 다리를 건너진 않을 거고요. 이쪽 계단을 올라가면 위쪽에서 볼 수가 있어서, 저 뭐야, 새들이 왜 이렇게 많아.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힘들게 올라오니까 또 이런 좋은 곳이 있네. 자, 이 위에서 보는 도루강의 모습입니다. 오, 트램이 여기 지나가네. 위험하네. 포르투 와인은 엄청 달달하고 근데 알코올도 센 것 같아요. 솔직히 저 음악 때문에 멈췄는데 분위기 좋네요.
아, 저기 동루이스 다리 금방이네. 어제 여기 와인 먹었던 데인데 비둘기들이 자리를 다 차지했습니다. 오늘은 뛰어서 다리를 건너보겠습니다. 와, 좋다. 날씨가 풀리니까 쫙 보이네. 와, 씨, 밑에 다 보여. 제일 무서워. 아, 반대편에서 처음 보네. 아, 저는 지금 모루 공원이라는 곳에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수도원이라는데 수원이 왜 이렇게 맛있지? 우리나라 한강처럼 많은 사람들이 쉬고 놀고 그런 공원이 되겠습니다. 아직 지금 저기 있는 애들은 밤새 논 애들이겠지? 좀 약한 거 아니야? 무서운데? 아, 냄새가 딱 그 마리화나 냄새? 그런 것 같아요. 약했구만. 아, 그건 상관없고, 와, view 좋네. 아, 지금 포르투 스타벅스에 왔는데 진짜 한 달 만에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으니까 진짜 시원하네요. 오후에는 산티아고를 같이 걸었던 친구들이 또 포르투를 넘어온다는 친구들이 있어서 식사를 하고 이렇게 하루를 보낼 것 같습니다.
카메라, video, video, video.
Yeah.
Ciao.
<laughs>
<laughs> Ah,
My father.
My daughter, mi niña.
yeah. Oh, looks same.
Same, no, yeah. Similar.
Similar.
No.
Ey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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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head is big, like here.
Huh?
Bigger.
Big head.
<laughs> Big?
Very big head.
<laughs> Again?
Again?
No.
No.
왜? Why? <laughs>
Another Camino. In Italy.
Italy.
We have many.
You want to come?
A lot.
Milan.
No, it's Porto.
<laughs> Porto.
Porto.
It's cute.
Cheers.
Salute. Salute. 오늘은 동루이스 다리를 건너서 한번 구경을 가보겠습니다. 그쪽에 와이너리도 있다고 하는데 와인은 먹어봤으니까 투어는 안 하고 밖에서 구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숙자 형님들의 쉼터입니다. 역시 어느 나라 가든 숙자 형님들이 있습니다. 그래도 막 위협적이거나 덤벼들고 뭐 돈을 갈취하거나 이런 거를 본 적은 없어요. 잘 일어나셨으면 좋겠습니다. 트램이 이렇게 바로 옆에서 지나가요. 브라질,
De tanto
전망대는 꼭대기잖아요. 근데 와이너리들은 밑에 있더라고요. 걸어서 또 내려가야 됩니다. 네, 유럽은 많이 걸어요. 알고 왔잖아요. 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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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와, BGM이 절로 깔리네. 아무튼 이런 동루이스 다리를 건너서 이쪽으로 내려오시면 와이너리들이 있습니다. 보통 투어 보니까 14유로에서 30유로 정도? 투어 내용은 이제 와인의 역사 그리고 포트 와인의 생성되는 과정을 보여주고 마지막에는 와인 시음까지 포함을 하겠죠. 근데 저는 와인 역사는 별로 관심이 없고 그냥 와인이나 먹으러 가겠습니다. 이쪽에 보면은 와인 먹을 수 있는 곳들이 많아요.
My friend, which one do you want? The Is the year 8 years, 10 years?
What is different of this? Year. Just three, please.
Three?
Yeah, I'm fine. Yeah. 비 오잖아. 근데 Yeah.
Do you need help? That's yours. Okay, you wanna come with me?
Okay.
Okay.
Yeah. 비가 갑자기 오는데. Wow. 와인과 함께. 달바라는 와인이고요. 이렇게 넘어와서 먹고 노는 건 좋은데 이제 다시 넘어갈 게 걱정이네요. 너무 멀어가지고 걸어가면 꽤 걸리거든요. 거의 30분? 근데 이제 비까지 와가지고 또 어떻게 할 수 있지? 금방 그칠 비일 것 같긴 한데.
Ah, ok, traigo.
자, 오늘 또 이렇게 산티아고에서 만났던 친구들 다시 만나서 밥도 먹고 술 한잔하고 또 다시 얘기하니까 기분이 새롭네요. 너무 졸려가지고 이제 오늘은 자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Obrigado.